2025년 12월에는 55년생 양띠 보살님께 오랜 세월 쌓아온 지혜가 빛을 발하는 달이 찾아옵니다. 특히 건강과 관련해서 몸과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도 따뜻하게 회복되는 기운이 흐릅니다. 그동안 몸이 무겁고 기력이 떨어져서 마음까지 무거웠던 날들이 참 많으셨을 겁니다. 또 자녀들과의 대화가 어렵게 느껴지거나 주변 분들과의 관계에서 서운함을 느끼셨던 분들도 계실 거예요. 하지만 이번 달은 그런 어려움들을 자연스럽게 풀어낼 수 있는 소중한 해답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건강을 지키는 방법부터 관계를 회복하는 지혜까지 모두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좋아요와 구독으로 좋은 기운을 함께 나누시고 댓글로 요즘 고민을 편하게 나눠주시면 더 큰 복이 찾아올 겁니다. 그럼 55년생 양띠의 12월 운의 큰 그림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올해 마지막 달인 12월은 물의 기운이 가득 차오르며 한 해를 정리하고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시기입니다. 차가운 겨울 기운 속에서도 내면의 온기를 모으고 지혜를 쌓아가는 흐름이 형성됩니다. 특히 이번 달은 조용히 가라앉으며 정화되는 맑은 샘물 같은 에너지가 흐르는데 양띠에게는 마음의 평안과 내적 성장을 경험할 수 있는 아주 소중한 시간이 됩니다. 물의 기운은 흐르면서 정화하고 고요히 머물며 지혜를 담아냅니다. 55년생 양띠는 원래 차분하고 배려심 깊은 성품을 지녔는데 이달의 흐름은 그 성품에 깊이와 통찰력을 더해줍니다. 마치 오래된 나무가 뿌리를 더 깊이 내리듯 삶의 경험이 지혜로 익어가는 그런 시간이 펼쳐지는 것입니다. 이달 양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마음의 안정과 평화가 자연스럽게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한 해 동안 쌓였던 여러 고민이나 걱정들이 눈 녹듯 사라지면서 속이 시원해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특히 가족이나 오랜 친구들과의 따뜻한 대화 속에서 서로를 이해하고 위로받는 귀한 시간들이 많아집니다. 이는 마음의 짐을 내려놓고 새해를 가볍게 맞이할 수 있는 큰 선물이 됩니다. 또한 건강 면에서도 긍정적인 변화를 느낄 수 있는데 몸과 마음이 하나 되어 편안함을 누리게 됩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일은 한 해를 돌아보며 감사한 일들을 떠올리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작은 일이라도 고마웠던 순간들을 되새기면 마음속에 따뜻한 기운이 차오르고 그 기운이 새해의 복을 끌어당기는 힘이 됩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말 한마디가 인연을 더욱 깊게 하고 그 인연이 앞으로의 삶에 큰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집안을 정리하고 불필요한 물건들을 정리하면서 마음도 함께 정돈하는 시간을 가져보시기를 권합니다. 깨끗하게 비워낸 공간에 새로운 기운이 들어오는 법입니다. 이번 달 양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반가운 소식이 찾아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랫동안 연락이 끊겼던 소중한 사람으로부터 따뜻한 연락이 올 수도 있고, 자녀나 손주들로부터 기쁜 소식을 듣게 될 수도 있습니다. 또한 건강검진이나 병원 방문 시 좋은 결과를 받게 되어 안심하게 되는 일도 있습니다. 이런 일들은 모두 한 해를 마무리하며 마음을 가볍게 해주는 하늘의 선물과도 같습니다. 놓치면 후회할 대박 신호는 사소해 보이는 권유나 제안에 귀 기울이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함께 모임에 나가자거나 작은 여행을 가자고 할 때 귀찮다고 미루지 말고 용기 내어 함께하면 그 자리에서 귀한 인연을 만나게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새로운 취미나 배움의 기회가 생긴다면 나이를 핑계 삼지 말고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작은 시작이 새해의 활력이 되고 삶의 즐거움을 배가시키는 계기가 됩니다. 특히 이번 달은 직관이 예민해지는 시기라 마음이 끌리는 방향으로 움직이는 것이 좋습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혼자만의 생각에 너무 오래 머물지 않는 것입니다. 물의 기운이 강할 때는 자칫 우울하거나 외로운 감정이 깊어질 수 있는데, 그럴 때일수록 밖으로 나가 사람들을 만나고 햇볕을 쬐며 몸을 움직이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추운 날씨에 무리하게 활동하기보다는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면서 건강을 챙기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 모든 것들이 새해를 건강하고 행복하게 맞이하기 위한 준비 과정이라 여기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55년생 양띠의 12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올해 마지막 달인 12월은 물의 기운이 깊어지는 시기로 한 해를 정리하며 내면을 돌아보는 흐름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특히 이번 달은 차가운 물기운이 내려앉으면서 축적하고 저장하는 에너지가 두드러지게 나타나는데요. 55년생 양띠에게는 그동안 흘려보냈던 기회들을 다시 한번 붙잡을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 펼쳐집니다. 양띠는 본래 따뜻하고 온화한 성정을 지니고 있어서 주변 사람들에게 베풀고 나누는 일을 자연스럽게 해오셨는데, 이번 달은 그 선한 마음이 물질적인 형태로 되돌아오는 특별한 순환의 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난 시간 동안 쌓아온 신뢰와 인정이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재물의 흐름을 만들어내며 마치 땅속 깊이 스며든 물이 샘물로 솟아오르듯 조용하지만 확실한 재물의 기운이 흘러 들어옵니다. 이달 55년생 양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과거에 도왔던 분들로부터 뜻밖의 소식이나 제안을 받게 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오래전에 잊고 지냈던 인연이 다시 연락을 해오거나 작은 부탁 하나가 의외의 수입으로 이어지는 경우도 생깁니다. 또한 자녀나 가까운 가족으로부터 마음 따뜻한 경제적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이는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니라 그동안 베풀어온 사랑과 정성이 눈에 보이는 형태로 돌아오는 과정이라 할 수 있습니다. 건강 면에서도 안정감이 찾아와 마음 편히 재물 관리에 집중할 수 있는 여유가 생기며, 이런 평온함이 오히려 더 큰 기회를 끌어당기는 힘이 됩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지금까지 미루어 두었던 정리 작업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오래된 통장을 정리하거나 안 쓰는 물건을 정리하면서 공간과 마음을 비우는 일이 새로운 재물을 받아들이는 그릇을 만드는 과정이 됩니다. 또한 가까운 이웃이나 지인들과의 소소한 만남을 소중히 여기며 시간을 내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번 달은 사람을 통해 복이 들어오는 구조이기에 따뜻한 대화 한마디가 생각지 못한 정보나 기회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특히 연말 모임이나 송년 자리에 가능한 참석하시는 것이 좋은데, 그 자리에서 나누는 이야기 속에 내년을 준비할 수 있는 귀한 힌트가 숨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달 55년생 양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보다 큰 금액의 환급이나 보상을 받거나 잊고 있던 투자금이 좋은 결과로 돌아오는 일입니다. 또한 자녀나 손주들과 함께하는 시간 속에서 마음의 풍요로움을 느끼며 그것이 곧 물질적인 안정감으로도 이어지게 됩니다. 건강검진 결과가 예상보다 좋게 나오거나 오래된 불편함이 자연스럽게 해소되는 경험도 하실 수 있는데, 이런 긍정적인 변화들이 모여 전체적인 삶의 질을 한층 높여주는 달이 됩니다. 이 시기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른 전화나 연락이 왔을 때입니다. 오래 연락 없던 지인의 안부 전화나 예상치 못한 모임 초대가 있다면 반드시 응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 안에 재물과 연결된 소중한 인연이나 정보가 담겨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입니다. 또한 집안에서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다가 잊고 있던 귀중품이나 현금을 발견하는 일도 이번 달의 특별한 신호라 할 수 있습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도 긍정적으로 접근하면 충분히 좋은 방향으로 풀어갈 수 있습니다. 급하게 결정해야 하는 금전 문제가 생긴다면 하루 이틀 여유를 두고 천천히 생각하신 후 가족이나 믿을 만한 분과 상의하시면 됩니다. 또한 건강 관리를 위해 따뜻한 차를 자주 드시고 무리한 일정은 조금씩 나누어 진행하시면 체력을 유지하며 좋은 기운을 끝까지 이어갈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55년생 양띠의 12월 횡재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올해 마지막 달인 12월은 물의 기운이 가장 깊어지는 시기이면서 한 해를 정리하고 다음을 준비하는 때입니다. 55년생 양띠에게 이번 달은 지난 시간 동안 쌓아온 노력과 덕이 예상치 못한 형태로 돌아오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특히 물의 기운은 흐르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 정체되어 있던 일들이 자연스럽게 풀리면서 금전적인 여유나 뜻밖의 소식이 찾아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양띠는 원래 베풀기를 좋아하고 주변 사람들을 먼저 챙기는 성품을 지녔는데, 이런 마음씨가 12월에는 보이지 않던 선물처럼 돌아오는 시기입니다. 누군가 잊고 있던 빚을 갚아오거나 오랜 친구나 지인으로부터 감사의 표시로 무언가를 받게 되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그동안 쌓아온 선한 마음의 결과물입니다. 이달 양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마음의 평안함과 물질적 안정이 동시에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12월의 물 기운은 감정을 차분하게 가라앉혀주면서 동시에 흐름을 만들어내는 힘이 있어 불안했던 마음이 안정되고 그 안정감이 곧 현실적인 기회로 이어집니다. 특히 건강면에서도 좋은 신호가 있는데, 올 한 해 몸이 조금 무거웠거나 피로가 쌓였던 분들이라면 이번 달 들어 몸이 가볍고 기운이 회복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는 마음이 편안해지면서 자연스럽게 몸도 따라 회복되는 흐름입니다. 또한 가족이나 자녀와의 관계에서도 따뜻한 대화와 이해가 깊어지는 시기라 정서적으로 충만한 한 달을 보낼 수 있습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하고 작은 나눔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12월은 받는 운이 강한 만큼 나누는 마음을 함께 가져야 더 큰 복이 순환하며 돌아옵니다. 꼭 큰 금액이 아니어도 따뜻한 말 한마디나 작은 선물 하나가 다음 해로 이어지는 좋은 인연의 씨앗이 됩니다. 또한 이달에는 밀린 일이나 정리해야 할 서류가 있다면 미루지 말고 마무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 기운은 정리의 힘을 가지고 있어 이번 달에 정돈하는 만큼 새해의 시작이 가볍고 깨끗해집니다. 집안 정리나 불필요한 물건 정리도 마음의 여유를 만들어주고 새로운 기운이 들어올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이번 달 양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하지 못한 곳에서 좋은 소식이나 금전적 이득이 생기는 일입니다. 오래전에 투자했던 것이 이제야 결실을 맺거나 잊고 있던 보험이나 적금이 만기가 되어 돌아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한 자녀나 가족으로부터 기쁜 소식을 듣게 되거나 건강검진 결과가 생각보다 좋게 나와 안도의 한숨을 쉬게 되는 일도 생깁니다. 이 모든 것들이 그동안 꾸준히 노력하고 성실하게 살아온 삶의 보상이며 하늘이 주는 선물이라고 받아들이면 됩니다. 이달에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오랜만에 연락 오는 사람이나 우연히 만나게 되는 인연입니다. 12월의 물기운은 끊어졌던 인연을 다시 이어주는 힘이 있어 예전 직장 동료나 친구가 갑자기 연락을 해오거나 길에서 우연히 마주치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때 반갑게 맞이하고 시간을 내어 차 한 잔 나누는 것이 큰 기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을 통해 좋은 정보를 얻거나 새로운 활동에 참여하게 되는 일이 생기며 그것이 금전적 이득이나 마음의 위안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또한 집 근처나 평소 다니던 장소에서 작은 당첨이나 경품에 이름이 불리는 일도 생길 수 있으니 응모나 참여 기회가 있다면 가볍게 도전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너무 많은 것을 한꺼번에 하려는 욕심입니다. 12월은 좋은 기운이 많지만 물 기운이 강해 감정이 흐트러지기 쉬운 때이기도 합니다. 한 번에 여러 일을 벌이면 오히려 집중력이 떨어지고 피로가 쌓일 수 있으니 하나씩 차근차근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겨울철이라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고 무리한 외출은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이 곧 재물이고 복이므로 따뜻한 차를 자주 마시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면서 한 해를 편안하게 마무리하면 새해에는 더 큰 복이 자연스럽게 찾아오게 됩니다. 다음으로 55년생 양띠의 12월 금전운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12월은 물의 기운이 깊어지면서 한 해를 정리하고 새로운 에너지를 준비하는 시기입니다. 55년생 양띠에게는 이 시기가 특별히 재물을 모으고 안정적인 금전 흐름을 만들 수 있는 좋은 달입니다. 양띠는 원래 따뜻한 마음으로 베풀기를 좋아하는 성품이지만 이번 달만큼은 들어오는 것에도 마음을 열어두면 생각지 못한 곳에서 재물이 찾아오게 됩니다. 첫 번째로 권해드리는 풍수용품은 황금빛 두꺼비 장식입니다. 두꺼비는 예로부터 재물을 물고 들어오는 상서로운 동물로 여겨져 왔습니다. 특히 12월에 물 기운과 양띠의 부드러운 흙 기운이 만나면 재물이 자연스럽게 축적되는 흐름이 만들어지는데, 이때 황금빛 두꺼비를 현관이나 거실 한쪽에 놓아두면 밖에서 들어오는 좋은 기운을 집안으로 끌어모으는 역할을 합니다. 두꺼비의 입이 집 안쪽을 향하도록 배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재물이 밖으로 나가지 않고 집안에 머무르게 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55년생 양띠는 이 시기에 예상치 못한 부수입이나 오래된 인연을 통한 금전적 도움을 받을 가능성이 높은데 두꺼비 장식이 그 기운을 더욱 강하게 불러들입니다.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풍수용품은 빨간색 복주머니입니다. 복주머니는 재물을 담아두는 상징으로 특히 빨간색은 양띠에게 활력과 생명력을 불어넣는 색입니다. 12월의 차가운 물 기운 속에서 빨간색은 따뜻한 불씨처럼 마음을 밝히고 금전운을 활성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복주머니 안에 동전 몇 개나 쌀 한 줌을 넣어 지갑이나 가방 안쪽에 지니고 다니면 외부에서 만나는 사람들과의 거래나 대화 속에서 자연스럽게 이익이 따라오는 흐름이 생깁니다. 특히 이 시기 양띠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신뢰를 얻고 그 신뢰가 금전적 기회로 연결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복주머니를 몸에 지니는 것만으로도 긍정적인 에너지가 계속 순환하게 됩니다. 세 번째로 말씀드리는 풍수용품은 소금 항아리입니다. 소금은 예로부터 나쁜 기운을 정화하고 좋은 에너지를 보호하는 역할을 해왔습니다. 12월은 한 해를 마무리하며 묵은 기운을 정리해야 하는 시기인데 소금 항아리를 집안 구석이나 화장실 근처에 두면 집안에 쌓인 탁한 기운이 정화되면서 재물이 흘러나가는 구멍이 막히게 됩니다. 특히 55년생 양띠는 이번 달 건강과 관련된 지출이 있을 수 있는데, 소금이 그 흐름을 미리 막아주고 오히려 건강을 지키면서 돈도 함께 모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소금은 일주일에 한 번씩 새 것으로 갈아주는 것이 좋으며, 갈아낸 소금은 흐르는 물에 씻어버리면 됩니다. 이 세 가지 풍수용품이 55년생 양띠에게 특히 좋은 이유는 12월의 물 기운과 양띠의 흙 기운이 서로 조화를 이루면서 재물을 받아들이고 지키는 힘이 강해지기 때문입니다. 물은 흙을 적셔 생명을 키우듯이 이번 달은 재물의 씨앗이 싹 트는 시기이며, 그 씨앗을 잘 키워내기 위해서는 적절한 도구와 마음가짐이 함께 필요합니다. 황금 두꺼비는 재물을 끌어들이고 빨간 복주머니는 그 재물을 활성화시키며 소금 항아리는 재물이 새어나가지 않도록 보호합니다. 이 세 가지가 하나의 흐름으로 연결될 때 55년생 양띠는 12월 한 달 동안 안정적이고 풍요로운 금전운을 경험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55년생 양띠의 12월 재물운을 높이는 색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12월은 겨울의 깊은 기운이 자리 잡는 달로 차가운 물의 에너지가 온 세상을 감싸는 시기입니다. 그 속에서도 55년생 양띠에게는 차분하면서도 따뜻한 빛이 새으며드는 특별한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올해 뱀의 해가 주는 변화의 기운과 12월의 고요한 물 에너지가 만나면서 양띠에게는 안정 속에서 풍요를 키울 수 있는 아주 좋은 재물의 문이 열리게 됩니다. 이 시기 재물운을 크게 높여주는 색상은 바로 진한 남색과 밝은 금색입니다. 먼저 진한 남색은 깊은 물의 기운을 담고 있어서 차분하고 안정된 마음 상태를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양띠는 원래 마음이 넓고 따뜻하지만 때로는 주변을 너무 배려하다 보니 정작 본인의 이익을 놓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남색의 기운은 마음을 고요하게 가라앉혀서 냉정하게 판단할 수 있는 힘을 더해줍니다. 특히 12월처럼 한 해를 정리하고 새로운 계획을 세워야 하는 시기에는 감정보다 이성이 앞서야 재물을 지키고 불릴 수 있습니다. 남색 옷이나 소품을 가까이 두면 금전적인 결정을 내릴 때 흔들림 없이 명확한 선택을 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또 하나의 색상인 밝은 금색은 양띠에게 풍요와 빛을 더해주는 귀한 에너지입니다. 금색은 본래 귀함과 번영을 상징하며 어두운 겨울 속에서도 빛을 잃지 않는 태양 같은 기운을 담고 있습니다. 55년생 양띠는 이미 인생의 깊이를 충분히 쌓아온 분들이기에 이제는 그 경험이 빛을 발할 때입니다. 금색은 그 빛을 더욱 밝게 드러나게 하고 사람들이 양띠의 가치를 알아보도록 이끌어줍니다. 특히 12월은 사람들과의 만남이 많아지는 시기이므로 금색 액세서리나 작은 장식품을 지니고 다니면 예상치 못한 곳에서 좋은 제안이나 재물과 연결된 인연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색상이 양띠에게 특히 좋은 이유는 12월의 물 기운과 양띠가 지닌 흙의 성질이 서로 조화를 이루며 균형을 맞출 수 있도록 돕기 때문입니다. 양띠는 본래 땅의 기운을 품고 있어서 안정적이고 신뢰받는 존재이지만, 물 기운이 강한 10월에는 그 흙이 너무 젖어서 에너지가 무거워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남색은 물의 흐름을 정리해주고 금색은 그 속에서 빛나는 보석처럼 양띠의 본래 가치를 더욱 돋보이게 만들어줍니다. 이 색상들을 일상에서 활용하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옷차림에서 남색 계열의 상의나 스카프를 두르거나 금색 반지나 목걸이 같은 작은 장신구를 착용하면 충분합니다. 집안에서도 남색 쿠션이나 이불을 침실이나 거실에 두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금색 장식품을 현관이나 책상 위에 두면 들어오는 재물의 기운이 더욱 풍성해집니다. 또한 지갑이나 핸드폰 케이스를 이 색상으로 바꾸는 것도 아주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55년생 양띠는 이미 많은 것을 이루고 주변에 베풀며 살아온 분들입니다. 그렇기에 12월은 그동안의 선한 마음이 돌고 돌아 복으로 돌아오는 시기입니다. 남색과 금색의 기운을 가까이 두고 마음을 고요히 하면서도 자신을 드러내는 연습을 하면 재물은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됩니다. 특히 이 시기에는 과거에 도움을 주었던 사람들로부터 예상치 못한 감사의 표현이나 실질적인 이익이 돌아올 수 있으니 마음을 열고 받아들이는 자세가 중요합니다.